그냥 술, 술이라도 먹자 이랬는데 술, 술이 다, 단데?
응. 달다. 응, 응, 응. 짠.
하고 나 근데 거의 다 봤어. 그리고 너 막 만두 그거 뭐 해- 떡국인가 만들어 먹고 그리고 또 뭐 태웠잖아.
아, 진짜? 아, 어.
부침개인가 뭔가 하다가 뭐 태우지 않았냐?
몰라, 맨날 들어가서 모르겠어. 음. 짠.
짠. 근데 뭔가
응.
빛이 너무 반사돼.
응.
아 미안. 나 이거 인물 모드여가지고 너 블러 처리돼. <laughs>
당황했어.
너가 블러 처리돼.
괜찮아, 난 블러 처리되는 거 좋아해.
아 그래? <laughs> 기다려봐.
응, 나 콩나물 먹고 있어.
뭐야?
맛있지? 부드럽지 않아?
응, 여기 진짜 맛있다.
응.
괜찮다.
응.
그래도 잔 비어있는 꼴은 못 보지.
그런 거 같아. 좋아. 짠. 뭔데?
난 단데?
저희 후레쉬 한 병만 더 주세요.
이렇게 하지. 착착착착. 존망했네. 뭐 하는 거지?
어때?
좋아. 어 귀여워. 콩나물 요정. 아 이거 그래?
이게 흔들렸어 살짝.
미안하다.
짠. 짠. 에? 안녕하세요. 근데 혹시 이거 보여줄 수 있어 이렇게? 너, 너 밑잔이 좀 더 길어.
이렇게 하자. 하트 하트 하자.
아니, 아니 하트, 아, 아니 하트가 문제가 아니라 너 밑잔이 좀 길다고.
아니 하트 하자. 존나 꼰대네.
아, 그런 행동을 집에서 혼자 해.
어? 아니 어쨌든
짠.
아, 여기서 우리 세 병 먹는 거 아니냐?
<laughs> 그니까, 아, 괜찮아.
여기서 세 병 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,
친구 술 쪼르륵, 내 술은 쪼로록. 짠.
이거 아니 어떻게 생각해?
아, 어, 좀 조심.
밑장 깔아도 되지?
밑잔?
막 <laughs> 계속.
아니, 아니, 아니.
어, 이제 됐다 됐다.
나, 나, 나 좀 대칭을 좋아해서.
어 그래 나도. 됐지? 됐어 먹어.
어, 완벽. 이게 예상을 했으면. 그냥 혹시 웃음소리를 널리 퍼지게 하려는 그거야?
왜? 나 전원인데.
<laughs>
<laughs> 아니 이거 내 매력 포인트인데?
오케이.
우리 엄마 욕해?
아니, 칭찬.
우리 엄 우리 엄마 이렇게 웃어. 유전이야.
보고 싶어.
심지어 나 우리 엄마 재채기랑 똑같아. 재채기 소리도.
그러니까 만나 뵙고 싶어.
어, 맞나? 우리 엄마 맥주 오천이니까. 어, 빨리 술 따라봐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진정해봐.
빨리 술 따라 먹어. 빨리 빨리 술 따라.
잠깐만. 아, 잠깐만. 내가 잡아줄게. 손 떨리지 않게.
그래.
아니. 아, 진짜 피곤하네. 아니, 그래도 손가락으로는 가져가야지.
이렇게? 이렇게 가져갈게.
여기 놓을 테니까 가져.
이렇게 이렇게. 어, 야.
깨지지 않았는데 빠졌어요. 왜 저래?
어머. 아, 내 중요한 얘기 있다고.
이거 마저 따르자. 알았어. 이것만 먹고 따라.
나 많은데?
아니, 왜냐면 이거 한 병만 더 시키게.
가게 일병하기로 했는데.
짠.
다시 짠하자.
사장님, 저희 후레쉬 한 병만 더 주세요.
여기서 술 존나 먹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러니까 우리 한 병만 더 먹고 가자.
진도가 너무 빠른 거예요? 한 시간도 안 됐는데 벌써 세 병.
아, 그니까 어떡, 어떡해요.
뭐, 뭐 하는 거예요? 계란찜, 뭐, 된장찌개를 하나 드세요.
감사합니다. 고기 너무 맛있다. 짠. 계란찜에 왔는데요. 계란찜 정말. 어, 계란찜 진짜 맛있어. 아니, 근데 나는 원래 한 병 한 병 먹을라 했거든?
아, 지 혼자 취해가지고.
안 취, 취해 보여?
어. 나 이제 시작이라고. 하지만 나도 취함. 내가 요즘 술이 늘었나?
그래 보여. 짠.
보는 건 또 달라.
몇 개야?
다섯 시.
지금 확실히 지금 다섯 시여도 안 어두워진다.
너 취한 거 같아?
맨정신이야.
좀 마셔 그러면. 맨정신이야 지금?
응. 할 수 있는 거. 근데 흥 오르긴 한다. 흥.
응, 나 신나 지금.
귀여워. 너 자신을 알라. 소크라테스는 말했지.
그래.
근데 나 정작 중요한 얘기 안 했어.
뭔데 또.
이 순간이 즐거워. 너와 이 순간만 즐기고.
아는데 나는 할 얘기 많아.
해! 내 인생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.
남 인생에 간섭 안 해. 한 번도 해본 적 없어.
하지 마.
왠지 알아? 내 인생에도 내가 간섭을 안 하거든.
좀 해라.
내가 남 인생에 간섭을 하지? 그러면 내 인생이 섭섭해해.
왜?
뱉어주면 안 돼, 제발. 응. 응, 나 취했어. 고기 먹자, 이제.
아, 배불러다.
배불러도 먹어.
뭐?
응, 왜 안 먹어?
뭐?
왜 안 먹?
술이나 먹자. 소주 있어, 집에? 소주 있어?
놀랄 만큼 많아. 왜 안 먹어?
뭐 앵간히 먹었어.
진짜 안 줘. 막잔하자. 없잖아. 이거라도 먹어.
아이씨.
짠. 계란찜 엄청 맛있는데요? 친구가 계란찜 안 먹는데요?
내가 언제?
몰라.
아, 먹을래?
아까
나 없어서 못 먹은 거야. 누가 다
엄청 많은데 친구 허언증.
너 취할 것 같아.
안 돼, 취하지 마. 취할 거면 밖에서.
이미 너가 취했잖아. 그 레벨 맞춰준다고. Next level. Level.
응. 아니, 친구가 저한테 자꾸 취했다고 하는데요.
어, 그래서 내가 따라했어.
친구가 지금 자꾸 저 지금 친구랑 신났어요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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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뭔지 알아요?
아잉. 왜죠?
어, 어. 아, 근데 이거는 약간 좀 스위트콘이 몰라.
아니요.
아, 아직 안 나.
어.
아니야.
확실해.
안 웃으래. 뭐야, 켜진 거야? 왜 이러고 앉아있냐고. 응?
서 있는데? 손 자르는 거 아니지?
아직 안 잘랐어.
난 되게 좋다고 생각하지.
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왜 기름밖에 안 나오지?
와우. 야, 이거지.
뜨거울 수 있잖아.
뭐야 이거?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굳은 거야?
과일 냄새 아니야?
됐어. 너무 이쁘잖아.
예쁜 거 맞아?
어?
잘 모르겠어.
눈을 뜨면 보일걸? 예술인데?
얼굴 자꾸 인식시켜달래. 아, 좀 술 좀 먹자. 아, 맛있다.
진짜 맛있지?
응, 물 좋아해. 아니, 날 좋아해.
어, 알겠네.
원샷 하자.
당연해. 원샷이란 말을 왜 하는 거야 혹시?
오.
아, 기본에
야, 맛있다. 진로의 공포 조합 괜찮은데?
따라놓을까?
꾸롱이가 만든 해롱이.
음, 저 해롱이를 먹어볼게요. 이거를 막 하면서 야!
어머.
너가 한 거!
야.
아니 제일 중요한 게 안 보여가지고.
우리의 서로 끈끈한 우정처럼.
아니
야. 우리 우정이 끊어지는 거야?
어... 어렵네.
아.
심지어 내 건 안 끊어주고 자기 거만 끊어줬어.
여기다 넣을까?
있어. 모짜렐라 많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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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짜렐라 많아서 좀 이따가 너가 먹고 싶으면 해줄게. 근데 왜냐면 이게 이 본연의 그 맛이 있고 채... 음, 음, 저 지금 돌멩이를 먹고 있는데요.
<laughs> 나 진짜 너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웃는다고.
음,
네, 약간 현실 시청자 느낌으로 갈게요.
음. 근데 대표줘?
네?
약간 돌멩이 좋지 않아?
아니요.
진짜?
짠. 아, 네.
입에 있는 걸 배려할 수 있는 성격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.
알겠습니다. 해롱님, 꾸롱님.
얘기하려고 잔이 놀랐어 지금.
빨리.
음, 원샷 할까?
어?
아, 왜?
아니 배불러서 맥주는.
아니 곰팡이 여덟 개 사.
<laughs> 아니 다 먹어, 먹고 갈게. 이건 해롱꾸롱님이 만들어준 뭔가요?
이게 뭐였냐? 몰라. 이거 조미료들의 친구. 아 뜨거워.
망한 거야. 돌멩이 좀 어떻게 해봐.
조용히?
돌멩이.
지금 대표줘? 지금 안 먹을 거잖아. 지금 해줘? 왜 굳지?
떴다. You are my destiny.
우리 일단 이걸 먹고 짠. 국물도 먹어봐. 맛있어.
해롱꾸롱님이 해준.
좀 제발 국물 좀 즐겨. 웃지 말고. 저는 지금 콘치즈를 먹을 건데요. 친구는 지금 콘치즈에 손가락이 안 닿아가지고 못 먹어요.
아니요, 닿는데요. 포크레인.
제 친구가 너무 신나가지고 저 좀 당황스러워가지고 이럴 수 있잖아요.
너를 만나니까 신나.
반가워요.
반가워요.
음, 반가운데 콘치즈가 진짜 맛있어.
<laughs> 이거 해줘.
뭐?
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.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해.
음, 근데 친구가 원래 좀 할 말이 많은 친구거든요.
해줘.
술 마시고 싶어서 흥분한 친구랑.
해롱이 꾸롱이가 타주는 술이 진짜 그렇게 맛있다. 펑!
아니야, 피평이었잖아 방금.
팡! 그냥 오줌 지리는 것 같은데?
즐겨.
껌표 발사! <laughs> 사랑해.
음,
나도.
뭐지? 저 좀 힘들어요 방금.
쪼르르 쪼르르. 북치기 북치기.
나 그런 래퍼 때문에 못하겠어.
아우!
와.
오! 오! 우리 러브샷 할까?
아니, 멀어.
아니, 내가 갈게. <laughs> 왜 흘리고 먹냐잉?
아, 근데 술이 왜 이렇게 맛있지? 술 왜 이렇게 맛있냐?
술 먹자.
응.
난 아무리 술 취했지만 이쁨을 유지한다 이런 건가?
그냥 조용히 할 필요가 있는 스타일.
진짜 태어나서 처음 겪어보는 비유.
야, 너 많아.
괜찮아.
이렇게.
와우, 이거 끝났고. 맞아, 아직 안 끝났지.
야!
아니야, 나 바닥이랑 좀 같이 먹고 싶은 느낌.
나도 그래. 원샷?
원샷 가능? 목구멍이 아플 수 있잖아.
<laughs> 그럴 수 있지.
여러분, 친구가 저를 비웃고 있는데요. 친구가 입을 다물 줄을 아직 몰라서 제가 정말 실로 꼬맬 거예요.
빨리.
저 정말 이렇게 나쁜 사람이 아닌데 친구가 진짜 시끄러워요. 친구야? 헤이.
달아 달아 밝은 달아.